아, 30 안 늦어요. <laughs> 서른 안 늦어요. 호주 와서 보면 저희 신규 들어온 신규 애들도 보면 뭐 막 40대인 애들도 있었어요. 아, 30 절대 아닙니다. 절대 늦은 거 아니고. 그리고 아마 30이라고 해도 가면 애들이 아마 한국인들 동안이어가지고 30이라고 해도 애들이 가면 한 30이라고 생각 안 할걸요. 저도 어떤 애들이 저보고 막 20살이냐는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. 제가 한국 나이 이제 98년생이거든요. 그러니까 30이라 해도 제가 가면 애들이 볼 때 막 20대 초반으로 볼 거예요. 그리고 호주에서 나이를 진짜 안 물어봐요. 약간 나이 물어보는 게 되게 실례더라고요. 이게 너무 진짜 재밌었던 게 한국에는 사실 이렇게 존대를 해야 할지 약간 반말을 해야 할지 이걸 결정하긴 하기 위해서 이렇게 나이를 먼저 물어봐야 되잖아요. 한국에서는 이렇게 "아, 몇 살이세요?" 이러면서 나이를 먼저 물어보는 게 너무 익숙한데 여기서는 나이를 물어보는 게 좀 실례기 때문에 좀 친해지고 나서 물어보더라고요. 애들이. "아, 근데 니 몇 살이야?" 이렇게 막 물어, 한참 친해지고 나서 물어보더라고요. 그래서 약간 나이 물어보는 게 조금 처음에 실례구나 이런 걸 좀 느꼈습니다.